시금치가 기억력을 또렷하게 해주는 영양제이자 약해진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천연단백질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시금치 속에는 각종 미네랄과 비타민이 아주 풍부해 과거에는 임금님의 채소라고 부를 정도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시금치는 세계 암연구재단이 선정한 최고의 항암식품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미국 임상영양 저널 자료에 따르면 시금치를 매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암 발병률이 크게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위암은 삼십오 퍼센트, 췌장암은 이십삼 퍼센트, 대장암과 유방암의 발병률은 무려 사십 퍼센트나 낮아졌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시금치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뇌 건강과 근육에 도움이 되는 음식 세 가지와 체내 흡수율을 높여주는 비법까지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시금치가 심뇌혈관 질환 위험을 낮춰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시금치는 혈관을 맑게 해주는 해독제이자 혈관의 나이까지 젊게 해주는 영양소가 아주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혈관이 본격적으로 노화되면 만성질환을 일으키는 중년 이후에 반드시 섭취하면 정말 좋겠죠? 그렇다면 시금치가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는 비결은 대체 뭘까요? 바로 시금치 속에 함유된 엽산입니다. 아마 주부님들은 엽산하면 임산부 영양제를 먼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시금치 속 엽산에 대한 시각이 전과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실 겁니다. 먼저 엽산은 제이의 콜레스테롤이라 불리는 호모시스테인이 혈관에 과도하게 쌓이는 걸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호모시스테인은 혈관 속에 떠다니는 미세한 유리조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리조각 같으니 혈관벽을 보호하는 혈관 내피를 공격해 상처를 내겠죠? 더욱 위험한 건 이 상처난 혈관의 위치가 뇌일 경우 치매나 뇌졸중을, 심장일 경우 심근경색 등을 일으켜 사망의 위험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또한 치매 환자의 경우 체내 호모시스테인 농도가 정상인보다 세 배가량 높았고 혈관성 치매와 뇌졸중 환자는 그 농도가 무려 다섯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엽산을 먹게 되면 혈관을 살리는 명의가 혈관 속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건 엽산은 체내에서 합성할 수 없어 음식을 통해 보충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시금치 백 그램 속에는 엽산이 이백칠십 마이크로그램이나 들어있어 시금치를 한 줌만 먹어도 하루에 필요한 엽산의 무려 칠십 퍼센트를 얻을 수 있으니 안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게다가 더 놀라운 것은 같은 양의 시금치를 먹고도 엽산의 체내 이용률을 최대로 끌어올릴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건 바로 바다의 검은 보석이라 불리는 김입니다. 김 속에 있는 비타민 비십이는 시금치 속 엽산의 활성화 작용을 도와 호모시스테인이 쌓이지 않게 최고의 시너지를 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 체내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엽산의 대사 문제는 물론이고 brain fog가 생길 수 있습니다. Brain fog란 뇌에 뿌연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해지고 기억이 점점 흐려지는 증상을 말합니다.
이를 방치할 경우 뇌 기능이 점점 저하되다가 결국 치매라는 끔찍한 상황까지 치닫게 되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손쉽게 구하고 먹을 수 있는 김만으로도 맑은 뇌를 가질 수 있다고 하니 앞으로 김도 시금치와 같이 챙겨 드시면 좋겠죠? 그리고 만약 손발이 저리고 따끔거리신다면 신경비타민이라 불리는 비타민 비십이 결핍 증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장기간 혈당이 높은 상태라면 그 증상은 고통스러울 정도일 것입니다. 만일 오랫동안 당뇨를 겪고 계시다면 김을 더 자주 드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김에는 포피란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이로 인해 시금치 속 엽산이 호모시스테인을 없앨 때 김 속 포피란이 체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춰주어 고지혈증을 비롯한 심혈관 질환까지 예방해줍니다. 그러니 시금치 드실 때 김도 함께 드시어 건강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혈관에 좋다던 시금치가 줄어든 근육까지 다시 빵빵하게 만들어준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혹시 요즘 들어 기력이 쉽게 떨어진다거나 앉았다 일어서는 것조차 힘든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근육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아닌지 의심해봐야 합니다. 간혹 근육이 줄어드는 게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러운 거 아니냐며 근육이 빠지는 걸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는 분이라면 정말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감소증은 명백한 하나의 질환이자 삶의 질을 송두리째 뒤바꿔버리는 아주 무서운 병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반가운 사실은 오늘의 주인공인 시금치를 먹는 것만으로도 꾸준히 단백질을 몸속에 차곡차곡 쌓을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시금치에는 단백질 대사에 꼭 필요한 피리독신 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피리독신은 단백질이 근육으로 생성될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체내에 피리독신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단백질을 아무리 많이 섭취하더라도 근육량을 늘리기에는 역부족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금치는 단백질과 피리독신을 모두 지니고 있어 동시에 단백질 보충제를 두 가지나 챙겨 먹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시금치와 함께 먹게 되면 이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연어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슈퍼푸드인 연어까지 더해주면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 간 균형이 적절히 맞아 단백질의 체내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무엇보다 연어 속에는 질 좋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오메가쓰리 지방산의 함량이 높고 콜레스테롤이나 만성염증 걱정 없이 건강하게 근육을 키울 수 있습니다. 연어는 또한 미국 심장학회에서 연어 속 오메가쓰리의 항염 효과를 인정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에게 주 이 회 정도 연어를 섭취할 것을 권장할 정도로 아주 좋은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연어와 시금치의 시너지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시금치와 연어만 챙겨 드셔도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를 모두 흡수할 수 있습니다. 만일 앞서 설명드린 증상 외에도 입안이 마르고 손톱이 갈라지거나 피로와 더불어 다리 저림 때문에 수면을 취하기 힘들다면 우리 몸이 보내는 철분 부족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내용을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해서 듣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은 바로 철분 부족이 빈혈 증상 없이도 충분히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몸이 보내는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여겨 만성 철분 결핍이 되면 체내 저산소증을 초래해 심근경색과 뇌졸중 등 치명적인 합병증의 위험까지 높이게 됩니다. 철분이 부족해지면 적혈구 생성이 줄어들고 이에 따라 우리 몸 곳곳에 산소를 운반해줄 헤모글로빈 수치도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바로 녹황색 채소의 왕이라 불리는 시금치를 먹게 되면 빈혈뿐 아니라 수족냉증이나 하지정맥류, 만성피로 등의 증상까지 해결해줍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우리 몸은 시금치와 같은 식물성 식품의 철분보다 소고기나 돼지고기 등 동물성 식품의 철분을 더 쉽게 흡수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을 함께 드시게 되면 얘기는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바로 감귤류입니다. 감귤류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있어 철분의 체내 흡수율을 비약적으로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다만 철분 흡수를 위해 반드시 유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식사 중이나 식사 직후에 커피나 홍차, 녹차 등을 피하시는 것입니다. 커피나 차 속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해 체내 철분 흡수율이 무려 삼십구 퍼센트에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감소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커피는 절대 포기 못하겠다는 분들은 철분이 풍부한 시금치와 흡수율을 높여줄 오렌지를 먼저 드시고 한 시간 정도 후에 소화 흡수가 완전히 된 다음 커피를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방법대로 시금치를 꾸준히 드시다 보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건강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우리 삶에서 알게 모르게 놓쳤던 건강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 참고하시어 앞으로 놓쳤던 건강 모두 챙기시고 질병들 치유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함께해요.